피히테. 천칠백육십이 년 오월 십구일에서 천팔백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독일의 철학자, 독일 관념론의 대표자. 실천적, 주관적 관념론을 펼쳤으며 그의 사상은 셸링과 헤겔로 계승되었다. 나폴레옹 전쟁 시 프로이센이 위기에 처하자 독일 국민에게 고함이란 강연을 하였다. 천칠백육십이 년 오월 십구일 작센주 라메나우에서 출생하였다. 가난한 삼배지기의 아들로 태어나 예나대학교 신학과에 입학하였다. 그 후 라이프치히 대학교로 전학하였고 졸업 후 가정교사 시절에 저술한 종교와 이신론에 관한 아포리즘은 비스피노자의 결정론의 영향을 받았으나 천칠백구십일 년에 칸트 철학을 알게 됨에 따라 특히 그 실천이성의 자율과 자유사상에서 결정적인 영향을 받았다. 그 후 쾨니히스베르크로 아이 칸트를 찾아 그의 주선으로 모든 계시의 비판 시도를 익명으로 출판하였다. 이것은 처음에 칸트의 저서로 세인들이 알고 있었으나 칸트 자신의 정정과 천거에 의해 피히테의 명성은 널리 알려졌다. 천칠백구십이 년에 예나대학교 교수가 되었고 천칠백구십삼 년 한과 결혼하고 천칠백구십칠 년에 지식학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논고를 발표하였다. 천칠백구십팔 년 철학 잡지의 포르베르크의 논문에 서문으로 발표한 신의 세계지배에 대한 우리들의 신앙 근거에 관하여라는 논문이 무신론이라는 의혹을 받아 유명한 무신론 논쟁을 야기시켰으며 결국 다음 해 예나대학교를 물러났다. 그 후 베를린에서 슐레길 형제를 비롯하여 낭만파 사람들과 교유하였고 사상적으로는 신비적, 종교적 색채를 더해갔으나 동시에 시국 정치 문제에도 활발한 발언을 시도하였고 특히 나폴레옹 전쟁에서 패한 프로이센의 위기에 처하여 행한 독일 국민에게 고함이란 강연은 너무나 유명하다. 종군 간호사가 된 부인에게서 발진 티푸스에 감염되어 죽었다. 피히테의 철학은 칸트가 아직도 통일을 얻지 못한 이론이성과 실천이성을 오로지 후자에 중점을 둠으로써 통일적으로 파악하려고 한 실천적, 주관적 관념론이며 프랑스 혁명 시대를 배경으로 하여 근대적 자아를 자율적인 형이상학적 원리에까지 지향하였다. 그것은 또 에프더블유제이 셸링에서 지더블유에프 헤겔로 계승된 독일 관념론의 발전의 길을 터놓는 계기가 되었다.